이번 영상에서는 대표자 변경 시 조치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대표자가 변경되면 한국에너지공단에서 대표자를 변경합니다. 에너지공단 알피에스 시스템에서 사업자 정보가 변경되면 신재생 원스톱 홈페이지에는 자동 반영됩니다. REC 계약을 체결한 경우는 한국에너지공단에서 거래소로 변경 데이터가 전송되면 변경 계약 대상으로 조회됩니다. 공급 의무사가 확인 후 변경 계약서를 작성하면 상호 간의 변경 계약서에 다시 전자서명을 진행합니다. 계약 체결이 완료되면 변경 계약서의 내용대로 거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대표자명이 변경된 사업자가 현물시장에서 거래를 하는 경우 대표자명을 변경하는 절차는 전과 동일합니다. 현물시장의 경우 대표자 명의의 계좌로만 대금 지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현물시장 참여 서류를 우편으로 다시 보내주셔야 합니다. 또 회원사 정보 메뉴의 담당자 정보와 거래계좌 관리 메뉴의 대금 지급 계좌를 변경 신청해주세요.